민주당 최고위원 뽑는데 8명 올라갔잖아. 눈물이 나더라고. 나라 안에서 독립운동하는 것도 아니고 이 나라가 풍전등화로 위태롭고 정신없이 사람들이 밀려났잖아. 한쪽으로 밀켜졌잖아. 이러다가 보면 이재명이 그렇게 당하는 저것이 그대로 우리 국민이 당하는 거고 우리나라가 당하는 거야. 그거를 사람들은 그렇게 보지를 않는 거지. 이재명의 일이라고만 생각을 한다고. 그걸 이번 민주당 최고위원들이 강조를 해주는 거지. 이재명이 인질극에 잡혀있는 것이다. 민주주의를 자기네들이 독재로 만들기 위해서 이재명을 인질 잡은 거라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이재명을 어떻게 해서든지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러는 게 뚜렷해지잖아. 그러니까 저쪽 편에서는 무슨 전당대회가 이재명 독재로 가는 거냐, 1인 체제로 가는 거냐, 거꾸로 막 이러는데 자기네들 이야기하라고 그래. 이재명 1인 체제로 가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이 이재명을 그렇게 몰아제꼈기 때문에 이재명이 가장 선두에 서서 모든 사람들의 방패가 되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방패를 잃으면 안 되니까 최고위원 후보자들이 절실하게 느끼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는 거고, 우리나라에 지금 이재명이 없으면은 저들한테 완전히 잡아먹히겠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 근데 자기네들처럼 정치 노름을 하는 건 줄 알아, 지금? 그게 아닌데 얼마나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람들이 나라를 위해서 싸우려고 애를 쓰는지 눈물겹더라고. 그 최고위 후보자들 8명, 컷오프된 5명들도 그렇지만 그들은 인지도가 조금 모자랐지. 그래서 그렇지 그들도 다 훌륭한 일꾼이고 어느 누구 하나 아깝잖아. 최고위가 아니라면, 최고위원 아니면 일을 못하는 거 아닌가? 이런 거 아니거든. 다 일을 할 수 있어. 다른 데서도 일할 수 있고 다 하는데 그래도 최고위원이 돼서 전선을 구축해가지고 간다는 거 이거 중요하거든. 다 괜찮은 사람들인데 첫 번째로는 국회의원만 5명이 다 되는 것보단 원외에서 정봉주 같은 사람을 한 사람 들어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리고 여자둘 남자둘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여자가 이언주하고 강선우 아니면은 전현희 누가 돼도 다 괜찮아. 그런데 지금 보건대는 아무래도 전현희하고 이언주가 경력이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사람들한테는 인지도도 높고 그래서 괜찮을 것 같고 그렇게 둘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김병주 의원이 돼야 되는 게 지금 모든 게 국방에 관계되는 일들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김병주 의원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사람은 민주당 전체의 그 조직을 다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어야 되기 때문에 물론 언론도 중요해. 언론도 중요하지. 근데 김민석 같이 행정적인 일을 잘 볼 수 있는 사람도 필요하거든. 그래서 김민석 아니면은 한준호인가? 그 사람이 돼야 되나 이러고서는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야.
다들 아까운 사람이지. 다 되면 좋은데 뭐 안 돼도 이래. 그러니까 눈물겹게 뿌듯하더라니까. 전에같이 뭔가 찜찜하고 공유정 같은 사람들 들어가고 막 이러는 거하고 달랐잖아. 근데 지금은 그거는 아니라서 다행이고 얼마나 국힘은 민주당이 부러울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 콩가루 집안이지 국힘은. 지네들끼리 싸우느라고 윤리위에서 경고받았잖아. 서로 깎아내리는 일만 하고 있으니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당비 횡령, 댓글 부대 별의별 얘기가 지금 다 나오잖아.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싸우다 보니까 자기네 내부의 비리가 다 튀어나오는 거야. 장예찬은 자기가 걸려 들어가더라도 자기가 고발을 하잖아. <laughs> 별의별 짓들을 다 하고 있어. 그들은 앞뒤 두 수압도 못 봐. 보통 바둑에서 아주 기본이 적어도 세 수압은 내다봐야 되는데 내가 요렇게 하면 저쪽에서 요렇게 나올 거니까 나는 여기를 요렇게 해서 어떻게 가겠다. 요 정도까지는 봐야 되는데 그것도 몰라. 그 정도도 안 해. 그 실력 어디 가겠냐고. 별소리 다 하고 안간힘을 다 해도 주진우도 그렇고 추경호도 그렇고 보면 얼굴들이 질렸더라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막다른 골목에 내몰린 그런 생쥐 같은 모습들이잖아. 표정이 그런 데가 다 나타나는데 뭐. 그러니까 자기 일도 아닌데 내가 왜 이렇게 힘이 드나 이런 느낌이지. 어쩔 수 없이 하는 건데 아직은 자기네들 개목걸이 목줄 쥐고 있는 사람들이잖아. 윤석열이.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러고 있는 거지. 할 수 없지. 그렇다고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자니 그렇고 말을 정말 죽을 맛이고 그 얼굴들을 보니까 너무 안 됐어. 이치에 닿지도 않는 말을 마구 하면서 계속 말만 하면은 두드려 맞고 정청래한테 그냥 이리 두드려 맞고 저리 두드려 맞고 하면서 부끄러워서 어떻게 살아. 국힘은 나경원이 국힘 이름 바꾸겠다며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다. 제발 좀 바꾸지. 왜 국민을 들먹여가지고 자기네 이름이 국민의 힘 그러면은 뭐 우리 국민들이 다 자기네 뭘 하는 것 같잖아. 가장 국민을 업신여기면서 그 이름은 가져가고 지금 상태에서 돌아왔나? 지금까지 터져 나온 것들은 일도 아니잖아. 기다리고 있는 게 더 무서운 것들이 김건희가 전화를 마구 해댈 거라. 이제 여기도 하고 저기도 하고 전화하는 것마다 지뢰밭이야. 김건희가 겁이 나서 입막음 하려고 여기 전화하면 그런 거 하나씩 다 추적하면은 다 터지는 거라고. 자기가 지금 나서서 뭔가를 할 거거든. 마당발에 빅마우스에 사람이 잠시도 가만히 못 있는 여자잖아. 자기가 다 간섭해야 되잖아. 그래서 그렇게 된 거야.
민주당은 줬다 그러고 그쪽에서는 안 받았다 그러고. 그런데 국민들이 다 보는 앞에서 그 현장 검증이 되는 거잖아. 전 국민이 다 봤는데 국민의 대표들이 가서 전달한 거를 안 받겠다고 내팽개쳤으니까 그거는 뭐 누가 봐도 직무유기인가? 이게 자기네들이 할 도리를 안 한 거지 제대로. 법적으로 다 벌을 줘야 돼. 자기한테 아무런 권한이 없고 능력이 없으면 다른 행동도 하지 말아야지. 거부하는 것도 하면 안 되지. 그런데 막아서는 거는 자기가 월권 행위를 하는 거야. 요령부득이라 그러지. 요령이 없어서 그래. 윤정권 국힘당은 김건희 때문에 망했어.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돼. 아무리 자기네들이 애써봤자 크게 된통 걸렸어. 그래서 김건희 때문에 망한다 그랬잖아. 윤석열 대통령 되는 순간 빨리 이혼해라 했지. 근데 그걸 안 했으니 이렇게 된 거야. 윤석열이 얼마나 부끄러운 걸 김건희한테 잡혔고 들키고 별의별 비리를 다 김건희한테 완전히 그냥 꽉 쥐어서 꼼짝달싹 못하고 그러고 사는 사람이잖아. 못할 짓을 하고 살았구나. 인생이 얼마나 더러웠으면 저런 지경까지 갔을까. 이런 거를 어떻게 나라의 대통령 영부인을 데리고 이런 이야기를 하냐고. 삼류 소설에도 안 나오는 이야기를. 20살짜리가 스몰 샷을 했는데 트럼프를 빅 샷 만들었다고 내가. 몇백 배의 효과를 노리는 트럼프 그 사람이 타고난 상술이 있잖아. 장사꾼이잖아. 어떤 기회도 안 놓치고 정치에 이용하는 사람이라 타고난 거지 그것도. 이미 사람들이 지붕에 누가 총을 들고 올라갔다 그랬는데도 경찰이 제대로 반응을 못했다 안 했다 막 이런 말이 있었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그래서 올라갔는데 그 올라간 경찰한테 총을 겨눴기 때문에 경찰이 몸을 피하는 순간에 그 사이에 트럼프를 쏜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찰나지. 저격수가 급하게 쏘느라고 그렇게 놓친 거야. 안 그랬으면 진짜 죽었을 수도 있지. 그러니까 그 경찰이 자기 몸을 피한 것도 피해야 되는 거 당연하지. 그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아마도 정확하게 쏘지를 못했을 거다. 트럼프가 고개를 돌렸기 때문에도 귀를 맞추고 스쳐갔지만 그 순간에 방해를 받았기 때문에 저격범의 방해를 받아서 정확하게 쏘지를 못한 거나 마찬가지거든. 그래도 귀를 관통했다는 거는 아우, 트럼프가 지금 스타로 떴어. 여기저기 모든 방송에서 트럼프가 누군가 난리야 난리. 그걸 쇼라고 하기에는 너무 위험한 장난이잖아. 쇼는 아닌데 이제 그 일이 벌어진 거를 누가 어떻게 더 잘 활용하느냐가 이제 이기는 거지. 근데 트럼프만 활용할 수 있느냐? 그거는 아니거든. 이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았던 사람이 지지하지는 않지만 긴가민가 시시하게 생각을 하고 여성 분자가 아니었던 사람들도 결집이 될 수는 있겠지. 그런데 한편으로는 트럼프가 총기를 규제를 안 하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그걸 이용해서 공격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그거를 안 한다면 트럼프가 자기가 총에 맞고도 총기 규제를 안 한다면 그런 대통령을 사람들이 대통령으로 뽑는다는 게 그게 이상하지 않을까. 거기에서 죽은 사람도 있고 다친 사람도 있고 그런데 총기 규제로 몰고 나가면 되지 않을까 싶어. 도네이션 하는 사람들이 트럼프가 이겼다 생각하고 막 주가도 오르고 트럼프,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좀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를 지지를 한다고 공공연하게 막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하니까 미국이 성격을 바꾸는구나. 신사의 나라에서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그래도 미국이라 그러면은 모든 전 세계에서 우러러보는 그런 나라였거든. 신사적이고 이치에 맞고 상식에 맞는 나라였는데 이제는 자기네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나라, 모든 거를 다 미국을 위해서 세계를 자기네들이 마음대로 주무르려고 하는 그런 나라로 이제 굳혀지는 거지. 하물며 바이든도 그랬잖아. 미국밖에 모르는 그런 나라가 돼버렸어. 근데 이제 트럼프까지 저러면 더 극단적으로 가는 거야. 미국 제일주의로 가는 거지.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들이 정치를 해. 트럼프는 자기 아버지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 아버지는 집을 아주 싸게 짓고 비싸게 잘 팔고 이러는 사람으로 막 자랑을 하더라고. 트럼프가 그걸 배워서 빌딩을 지을 때마다 사람들 돈도 안 주고 해먹고 세금 안 내고 탈세하고 얼마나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지 미국 사람 다 안다고. 그런데 자기 입으로 자기가 나는 이만큼 스마트해서 내가 이렇게 부자인데도 나 세금 안 내게 잘 했다라는 걸 자랑삼아 이야기하는 사람이잖아. 그런 사람을 또 어떻게 대통령으로 뽑았지? 또 하겠다는데 또 뽑아줘? 정치인들이 몽땅 다 사기꾼들이라는 것이 다들 뭘 해먹으려고 정치를 하는구나. 그렇게 된 거잖아. 그런 사람들만 성공했어. 그게 조금 의리가 있고 상식이 있고 국민을 위하고 정의롭고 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잡아넣으려고 난리를 치고.